선을 고르세요. <laughs>
이만하면 괜찮네.
한 장 주시고.
한 장 가져가요.
잘 먹겠습니다.
협박입니다.
아이고, 좋아라. 두 장이디. 내 저거 보면 두 장 줘야 된대. 좋고.
아, 몰라. 흔들어.
흔들었어. 지금 미션이가 있나? 띠 늑장인데. 미션부터 좀 가보고 싶은데. 비 있나? 비 죽었잖아.
죠. 감 좋은데?
아이고, 들어라. 그럼 안 되지. 니도 석장 나도 석장이네. 에 했다. 차나마 한 장 줘서 두 장이네.
예!
석장 줬어. 석장 완고.
원고 할게요.
피박이 광박 스톱 했어야 되는데 바보고 짓고 했다.
사광!
아, 욕심 욕심. 아, 가자 가자 가자.
투고!
아이, 모르겠다. 아이고, 오강 감사합니다. 시리고 <laughs> 영원한 광박일세. 야스. 아, 뭐 날 게 없다. 보고.
보고!
그래 그래. 그렇게 하면서 배우는 기지 뭐. 응? 이억 정도는 별 괜찮잖아. <laughs> 보자.
오, 좀 되는데?
어, 나 구구를 다 못 붙네. 나는 먹을 것도 없고 쌍피도 한 장 안 주고 분위기가 요상하다. 응?
이건 내 거지.
호호, 요상해. 고도리 비상인데 고도리 바닥에 깔린.
한 장 챙기고.
아이고, 더러래.
고도리. One go.
큰일났다 이제. 방어, 방어전 들어가겠습니다.
한 번 더 go.
디펜스 들어갑니다.
알짜 삼 go.
어떻게든 미션을 주면 안 되고 초단 갔으니까 초 이거 줘보자. 어. 미션, 미션만 아니면 일곱 배만 피하면 괜찮아.
Four go. 느낌 있네.
일단 피박 돼야 되는데. 그렇지, 그렇지.
미션.
<laughs> 아이고, 일곱 배 내가 했다, 야야. 아이고, 들어라, 씨. 그걸 네가 또 강하면.
Five go.
아, 피박 떼면, 아까, 아, 피박 떼야 되는데. 고마, 고마.
Six go.
아, 참말로. 더럽게 잘 치네.
여기까지.
아이고, 저.
에이, 어머니. 아이고, 참.
오케이, 좋아.
한 판만 더 쳐보고 도망가겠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잘못 걸리는 거야, 이거.
벌써 고도리 비상인데. 그래, 끊어주고
뭐야, 비삼광이네.
나가야 되겠다. 이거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일 것 같은데. 싸불어. 이건 싸면 안 된대. 그렇지, 그렇지. 피부터 뭐야 안 되겠나. 어차피 초단 갔는데. 그래. 아이, 더러라. 거기서 쌍피가 나오노.
여기까지.
에이씨.
아이고, 좋네. 선을 고르세요. <laughs> 승!
아이, 갑자기 화투가 안 되네. 땀이 또 살살 날라가는데.
<laughs> 좋다.
<laughs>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저 양반이 삼팔 광땡을 가가네.
비삼광 했습니다.
광박 빼고. 좋다. 초단 끊어줄까? 음, 이제 뭘 내야 되나. 고민 고민하지 마. 컬. 고도리가 있지. 안 되고. 아, 쓰리피가 또 졸로 가나. 에이.
스톱합니다.
다음엔 반...
한 장 줬어.
한 장 주세요.
어따 식이네.
처음부터 최고네요.
이 먹고 쓰리피까지 따로 오노. 초단 비상이네. 초단 끊어놓으시다. 미션을 하나 가져가셨어. 홍다이를 하나 잡아놓을까? 그래. 홍단 비사이다. 그걸 네가 먹으면 어떡하냐. <laughs> 어, 참말로. <laughs> 맥을 딱 끊어놓네. 찢었는 거라가 이건 내 끼다. 먹고 싶겠지만 그렇게는 안 되지.
미션 성공!
야스. 날끼 없지? 쓰리피 다 나왔고 고다.
원고할게요.
미션 두 배거든.
성공! 성공!
스톱이지.
더!
무리수를 둘 필요 없잖아요, 그죠? 투고해봐야 일 점밖에 안 붙는데. 보자. 팔이 내한테 있네. 열 끝 네 장, 일곱 배나 되네. 고도리부터 한번 가보자. 돼지야, 기다려라.
감사합니다.
내가 데리고 올게. 엄마야. 그럼 고도리 가봐야지.
<laughs> 잘 먹을게요.
엄마야, 저 폐가 가는 거 보소.
니는 뭐, 눈가리 통뼈가, 씨, 뭐, 다가가노. 내 건 줄 알았는데. 문디, 문디, 씨. 이런 문디가 없다.
쪼.
그렇지, 그렇지. 아, 나왔다. 아, 이거 너무한가, 이거.
스톱합니다.
다음엔 반.
기분 나쁠라고 하네. 말아줘도 그렇지. 준식님 반갑습니다. 하루라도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개표 줄 때 주더라도 하루 좀 잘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처음부터 최고네요.
어, 다섯 배.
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
이야, 이거 안 된다. 안 된다, 이거. 완전 뭐, 발라물락하네.
성광!
어, 또. Yes.
힘들었어요?
어, 그것도 네가 먹네. 안 된다. 이거, 이거 이길 수가 없다. 저렇게 뒷배를 밀어주는데, 빨리 나가야 돼.
스톱.
다음엔 반대.
음, 오늘, 오늘 같은 날은 안 되는 날이라 안 되는 날. 육억 잃었잖아요. 그죠? 삼십 분 만에 육억 잃었어요.